1046회 당첨번호는 7, 16, 25, 29, 35, 36번이며 보너스는 28번입니다. 당첨 게임 수는 12개이고 각 당첨금은 약 20억 1,100여만 원입니다. 흐름 분석입니다. 52주간 당번 흐름은 평형이고 예상 흐름은 균형입니다. 18주간 당번 흐름은 top, mid이고 예상 흐름은 미출입니다. 약한 흐름 전환 있습니다. 1번과 10번대에서 각 1개, 20번과 30번대에서 각 2개인 패턴으로 732회차부터 당회차까지 중복 출현수 2회이고 1회에서 당회차까지 20회 출현한 패턴입니다. 예상 패턴은 5회 내외입니다. 이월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곁수는 1번대에서 1개, 10번대에서 1개로 총 2개 출현입니다. 연번은 30번대에서 1개 출현입니다. 홀짝은 홀수 4개, 짝수 2개로 홀수 기울기로 나왔습니다. 자동 분석은 없습니다. 미출번호입니다. 각 색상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합니다. 2주기, 5주기, 10주기 그룹 번호는 밴 때렸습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35에서 29로 하강했습니다. 예상 델타 값은 20에서 35 사이입니다. 5회차 중 5회차 중첩 마킹표입니다. 당번 중첩수는 1개 출현으로 총 6개입니다. 당첨 3사망은 15에서 32번 구역과 15에서 38번 구역입니다. 주기합 평균은 평균 분포대보다 약간 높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3사망은 마우스 움직임 참조 바랍니다. 합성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9개입니다. 곁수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2개입니다. 종합 추천 번호가 3개 있습니다. 다음 회차 종합 제안입니다. 이월수와 40번대 번호, 희귀 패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